좀 전에 분위기가 저 등장하기 전에 분위기가 아주 후끈 달아오르는 상태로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어디 계시지? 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. 같은 소속사에 있는 엘리 양이 다쳐서 굉장히 이제 걱정이 많았었는데, 웃는 얼굴로 그렇게 기분 좋게 휠체어 타고 다니는 사람 처음 봤어요. <laughs> 정말로, 휠체어 타고 아주 그냥 무슨 놀이공원에서 무슨, 그런 거 타는 것처럼 정말, 아, 그래, 사람은 저렇게 밝게 살아야 되는구나. 네, 여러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재밌게 아주 즐겁게 밝은 모습으로 노래도 해주고, 네, 많이 배웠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제가 <laughs> 잠을 너무너무 못 자서 진짜 어떡하지? 어떡하지 그랬었는데 이 부상 투혼을 보여준 엘리 씨를 보고 진짜 에너지를 한번 쥐어짜내서라도 정말 한번 잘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즐겨야겠다는 생각. 어차피 무대에 섰는데, 그죠? 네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계시고, 잠깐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좀 제가 빌려서, 네, 쓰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중간중간에 힘이 조금씩 조금씩 빠질 거예요. 네. 제 에너지를 좀 많이 빌려서 쓸 테니까 여러분들 아는 노래 위주로 할 거니까 또, 예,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앉아 계셔도 되고 일어서서 계셔도 되고 등 돌리고 계셔도 되고, 예, 괜찮습니다. 졸고 계셔도 되고, 네, 한번 진하게 놀고 갈게요. 네. 다음에 불러드릴 곡은 죄송한데 저 인이어의 MR보다 마이크 소리가 좀 작아서 조금만 올려주세요. 네. 뭐 불러드릴까요? 제 팬들이 얼마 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그래, 이별은 너와 나의 책임이야. 사랑 앞에 우린 죄인이야. 사랑 앞에 우린 죄인이야. 1, 2, 3. 이 노래 아는 사람 별로 없구나. <laughs> 가슴 시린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